제가 원래, 음, 원래 목소리를 안 내려고 했지만, 어, 나이가, 어, 이천십칠 년에 제가 삼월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거든요. 고등학교 이 학년이 돼서, 어, 바, 앞으로 바빠질 겁니다. 그래도 영상은, 어, 꾸준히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음, 여유가 아니, 여유가 없어지기 전에 영상을 최대한 많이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서-, 음, 앞으로 고등학교 삼 학년인가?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면 어, 엄청 바빠지기 때문에 전에 영상을 올릴 수 있다는 거 미리 말해두고요. 댓글, 댓글. 제가 뭐 웬만하면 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댓글 다 달아주는데, 어, 인간, 어, 뭔가 다 그 알겠습니다. 어쨌든 뭐 어쨌든 여기 써있다시피 엔간한 댓글들은, 어, 답변 안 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 엔간한 댓글들도, 어, 스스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댓글 작성하기 전에 잘 생각하시고, 음, 작성하시길 바랍니다. 자, 현질, 현질이죠. 여기 써있다시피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제가 플-, 플래티넘 티켓이 판매하기 시작하면서, 어, 과-, 과금을 시작했다고 하면 돼요. 제가 현금 질-, 모바일 게임으로는 처음으로 여기다 현질을 시작했어요. 진짜 원래 플-, 티켓만 팔면은 그냥 안 살려고 했는데, 음, 티켓에 통조림을 덤으로 주면은 이야기가 달라지죠. 이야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현질을 시작하게 됐다는 거. 그리고 제가 내역들을 보여주면서, 어, 그 다른 게임이 현질한 모습을 안 보여줬을 겁니다. 제가 지금, 어, 냥코에 지금 올인 중이기 때문에, 어, 지금은 냥코를 최대한, 어, 성장시켜주고, 그리고 님들에게 원하는 영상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어쨌든 그렇다는 거. 자, 그리고 목소리. 목소리는 어, 원래 다섯 번째인가요? 다섯 번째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다섯 번째까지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어, 다섯 번째. 어, 됐다. 어우, 어우, 왜 나가? 자, 목소리. 어, 제가 오늘 여-, 댓글 보면서 그 목소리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제 목소리가 그렇게 안 좋은데, 어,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좀 의외였어요. 의외였어요. 어, 의외였고요. 의외였고, 그래도 제 목소리를, 어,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다니, 저, 저는 진짜 생각도 못했어요. 생각도 못했고, 생각도 못했고, 어쨌든 제가, 어, 님들에게 목, 어, 목소리가 아주 극혐이라 하셔도, 음, 저는 그래도 목소리를, 어, 많이 낼 거기 때문에, 어, 제 채널이니까. 자, 여기 써있다시피 첫째와 다섯 번째. 첫째는 제가 기분이 안 좋을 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어, 안 좋은 사건에 당했다든가, 그럴, 그럴 때는 제가, 어, 게임을, 게임 영상을 막, 어, 못 올릴 것 같지만, 그래도 님들이 영상들을 바라기 때문에 그래도 목소리라도 못 내고 영상을 올립니다. 음, 둘째, 집중할 때. 제가 막 어려운 스테이지, 냥코 같은 어려운 스테이지를 깰 때는, 어, 진짜 말 안 하고 플레이합니다. 어, 웬만하면 저도 그, 그분들처럼, 어, 말을 안 하고 플레이하고 싶어요. 근데 막 목소리 내고 싶어요. 막 목소리를 내고 싶어서, 어, 막 내고 싶어요. 그 뭔가 제 채널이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거. 저작권만 안 넘기면 돼요. 자, 셋째, 새벽일 때. 어, 그분이, 아, 예, 그분이란다. <laughs> 어, 오늘 댓글 보면서 그 목소리 안 냈다고 그러던데, 그 영상 두 개는 오늘 올린 그 러시아워와 도킹 제노사이더 영상에서 그, 그 댓글 달아주신 분이 있는데, 그 영상들은 새벽에 찍었어요. 새벽에 녹화해서 그 업로드 했어요. 근데 목소리를 안 냈어요. 여기 주, 어, 그 녹화 중에 주변에 사람들 깰 것 같아서 목소리를 안 내는 거예요. 이해해 주셔서 합니다. 네 번째, 몸 상태가 안 좋을 때. 어, 이천십육 년에, 어, 삼월 그리고 십이월에 제가 독감하고 몸살에 걸렸어요. 음, 다행히 삼월에는 영상 안 찍었던가? 어, 사, 아, 삼월에 찍었던가? 아, 뭐 영상 뒤져보다가 삼월에 찍은 게 나올까요? 어, 어쨌든 십이월에는, 어, 그래도 몸살이 그렇게 심하지 않기 때문에 그 조금 머리 아픈 상태로 목소리를 냈다는 거. 그래도 최대한 목소리를 내고 있으니까 몸 상태가 안 좋을 때는 그냥, 어, 아프더라도, 어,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목소리를 낸다는 거. 다섯 번째, 주변이 소란스러울 때. 어, 예를 들자면 공공장소, 공종, 공공장소라든가 아니면 친척들이 모여있을 때는 제가 영상을, 어, 영상에서 목소리를 쉽게 못 낼 겁니다. 주변 목소리로 인해, 어, 제 목소리가 묻힐 것 같고, 그리고 친척들과 대화를 나누니까 웬만하면 여기 목소리에 집중하기 싫어요. 주변 사람들이 저보고 뭐, 아, 사람도 없는데 왜 저 혼잣말만 하냐 이럴 것 같아서 저는 웬만하면 주변이 소란스러울 때는 목소리를 안 냅니다. 그리고 제가, 어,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제가 지킬 수 있는 건 딱 두 개밖에 없을 것 같아요. 셋째, 넷째. 셋째, 넷째는, 어, 여기, 음, 목소리, 목소리를 낼 수 있어요. 그나마 아주 쬐끄만하게, 쬐끄만하게 목소리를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쨌든 뭐 목소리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라면 제가 목소리를 내면서, 어, 새벽에 목소리, 그리고 제가 부상 투혼이라도 해서 목소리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최근 영상들을 이, 이야기하자면 제가, 아, 플레이스토어 자동 업데이트를 계속 해가지고 몇몇 영상들이 조금 느려질 수 있습니다. 그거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외에도 질문들이 있지만 다른 질문들은, 어, 앞으로의 댓글들을 보면서, 어, 스스로 추자, 어, 추가할 겁니다. 자, 어쨌든 제가 자, 나이, 댓글, 현질, 목소리, 영상 이렇게 댓글에다 질문을 했습니다. 어, 만약 댓글을 어, 안 답변해 주시면 제가 저 대신에 어, 다른 사람들이 대신 답변해 주면 저는 어, 감사하다고 말해드리고 싶어요. 자, 어쨌든 Q and A 영상이었습니다. 앞으로 어, 추가되면은 어, 계속 Q and A 영상들 올릴 테니까요. 음, 어, 굳이 구독 누르지 말라고 할게요. 그냥 동영상 시청이라도 해줬으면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